들었을 때 그년이 그 엄마하고 어 내가 봤을 땐 공, 공범자야. 그 딸을 죽인 공범자야. 근데 자기 살던 동네까지 와가지고 자기 딸 죽었으니까 위로해달라는 거야. 아, 기가 막혀. 그래서 내가 노려봤습니다. 그 친구였던 년을. 어, 저년이 지가 지 여동생 죽여놓고 저 뻔뻔스럽게 위로해달래. 어? 그래 내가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가 같이 있었거든. 네 명이서 만났어. 내가 막 그냥 우리 둘이는 알아. 그 남자들로 치면 불알 친구거든. 그래가지고 전현이 어떻게 지 동생 잡아먹은 줄 아는 거야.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는 위로해달래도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그냥 땅바닥만 쳐다보는 거야. 저 미친년 저 뭔 소리 한다냐. 어? 그러면서 이제 우리 둘이는 하고 있는데 하나가 있어. 저기 외부에서 온 애가 있어. 아무것도 몰라. 우리가 그런 걸 내가 한술 더 떠서 저 전현하고는 이제 끝난 끝난 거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내가. 그랬더니 어, 너 어떻게 동생 죽은 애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? 내가 네 앞에서 지금 그런 얘기 하게 생겼어 지금. 어? 너도 끝나는 건데.